식도암은 식도에서 발생하는 악성 종양이에요. 식도는 음식을 입에서 위로 운반하는 관으로 길이가 보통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삼 센티미터이며 척추의 앞에 그리고 기관의 뒤에 위치하고 있어요. 식도는 가장 좁은 직경이 이 센티미터 정도로 좁지만 먹는 음식의 크기에 따라 늘어날 수 있어요. 식도의 시작 부분에 상부 식도 괄약근이라고 하는 근육띠가 있는데 음식물이 들어올 때 이 괄약근이 열리면 위와 식도를 연결하는 부분인 위식도 접합부와 가까운 위치에는 하부식도 괄약근이 있어 음식을 위장으로 전달하고 식간에는 괄약근이 닫혀 있어 위산의 역류를 막아줘요. 식도암은 발생 위치에 따라 편평세포암과 선암으로 구분되며 각기 다른 원인과 특성을 가져요. 편평세포암은 식도의 상부 및 중부에서 발생하는 반면 선암은 주로 하부에서 발생해요. 편평세포암은 담배, 술, 뜨거운 음료, 잘못된 식습관 등이 주된 원인이며 식도의 가장 내부인 상피에 있는 편평상피세포에서 시작돼요. 선암은 주로 담배, 위산역류, 비만 등에 의해 발생하며 식도 아래쪽에 위치한 선세포에서 발생해요. 식도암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지만 암이 진행되면서 여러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가장 흔한 증상은 연하곤란이며 음식이 목에 걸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음식을 삼킬 때 흉부나 상복부에 통증이 있을 수 있으며 음식물이 역류하거나 구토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암이 후두 또는 목에 영향을 미치면 목소리가 쉰 소리로 변할 수 있으며 식도암이 기도에 영향을 미치면 만성적인 기침이 발생할 수 있어요. 또한 속쓰림과 이유 없는 체중 감소도 나타날 수 있어요. 식도암의 주요 발생 위험 요인에 흡연과 음주를 들 수 있는데 특히 이 두 가지를 병행하면 위험이 더 높아져요. 이외에도 선암의 주요 위험 요인인 위식도역류 질환과 바렛식도를 들 수 있는데 바렛식도는 위식도역류 질환으로 인해 식도의 내벽이 손상되면서 비정상적인 세포로 변형된 상태를 가리켜요. 또한 비만은 복부에 압력을 가해 위산 역류를 촉진하여 식도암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지나치게 뜨거운 음식을 자주 섭취하는 습관은 식도 점막을 자극하여 식도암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어요. 성대, 입, 생식기, 손, 발 등에 흔하게 세포 변형을 일으키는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은 식도암의 발생 위험도 증가시킬 수 있어요. 식도암을 진단하기 위한 주요 검사 방법에 식도 내시경 검사, 씨티 또는 피이티 스캔, 초음파 내시경, 조직검사, 바륨 연하검사 등이 있어요.
바륨 연하 검사란 바륨을 삼킨 후 엑스레이를 촬영하는데 식도의 구조적 이상을 확인할 수 있어요. 식도암의 치료는 암의 위치, 단계, 환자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가장 흔한 치료 방법으로 식도 절제술을 들 수 있는데 암이 국한된 경우 식도의 일부 또는 전체를 절제하고 남은 식도를 위장과 연결하는 수술이에요. 화학요법은 항암제를 사용하여 빠르게 증식하는 암세포를 공격하는 치료법이며 방사선 치료는 방사선을 이용해 암세포를 죽이는 치료로 수술 전후 또는 수술이 불가능한 경우 사용할 수 있어요. 표적 치료는 특정 유전자 변이를 가진 암세포를 선택적으로 공격하게 하며 면역 치료는 면역 시스템을 자극하여 암세포를 제거하는 치료법이에요. 식도암은 조기 발견이 어려운 암 중 하나로 암이 진행된 후에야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증상이 나타날 경우 즉각적인 진단과 치료가 중요하며 위험 요인을 줄이는 생활 습관 개선이 식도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식도암 발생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는 금연 및 절주, 건강한 체중 유지, 건강한 식습관, 그리고 위식도 역류 질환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필요시 약물 치료를 통해 역류로 인한 식도 손상을 예방해야 해요.